이 경기 삼 쿼터.
블랙 블랙. 감사합니다. 와우. 쓰리.
마이십, 마이십.
와.
아,
동영 나이스.
거의 쌍욕인데.
동영 나이스.
눈으로 쌍욕했어 방금.
여기.
자, 자.
아, 아이 뭐야? 나 상황 얘기가 심하다. 아 이제 공 먹고 맞으면서 일 년만 한 거야? 공부를 잘했네. 영어만 말해. 한다고 했구나. 예전에 사촌 동생이랑 사촌 동생 여자친구랑 큰 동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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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자친구 동생이 친구래.
와, 이걸 잡는다고? 와.
그래 불러줬네. 아 그래? 몰라. 상호도 알아? 상호도 알아? 아 상호 알아, 상호 알아.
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
아, shot clock, shot clock이요.
너무 나이스. 까비 까비.
와우.
오, 상호.
아, 왜 이렇게 웃기냐 웃으면 안 돼.
까비.
나이스. 저 눈으로 욕한다. 동현 눈으로 욕한다. 우리 마지막으로 쓰겠다. 오. 야, 디펜스야, 디펜스야, 디펜스야. 어디에 맞은 거야? 저기 저기 턱에 어깨 맞은 것 같아.
어깨 턱? 어깨 턱?
동현, 동현 괜찮아? 화이트 볼로 할게요.
십육 초.
그렇게 너무한 거 아니야?
괜찮아, 타임 타임. Make time, make time. 네, 시작하겠습니다.
삼 점 차, 삼 점 차, 삼 점 차.
블랙.
십칠 초.
와.
이야.
때려가 되는데. 좋다.
아이고, 무슨 점프를.
오케이, 우리 두 박스, 두 박스야.
내려가, 내려가.
블랙. 까비, 까비. 잘, 잘했어, 잘했어.
아, 하이 잘. 아유.
뭐야, 누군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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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 본 거야? 누구 본 거야? 누구 본 거야?
삼 점. 오, 저걸 잡네.
잘했어, 잘했어.
육 분, 육 분.
이것도 박스야, 박스! 운영 아니, 보여줘야
십, 구, 팔.
끌어.
아이고.
소리로 찬스 날렸다.
까비, 까비, 까비.
자.
앞에, 앞에, 앞에.
와우. 야무네.
우와.
잘한다. 진짜. 경기 잘한다.
오 분, 오 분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. 앞에, 앞에, 앞에.
죄송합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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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
아유, 씨. 좋아.
승리가 아쉽다. 얘를 존나 본다.
십, 구, 팔.
여지 없네.
삼 대 이, 삼 대 이, 삼 대 이. 어우. 원. 아유. 상호, 상호, 상호.
오, 밟았어, 밟았어. 아, 센세이션. 아, 던지고 나서 밟았다. Nothing, nothing, nothing.
상호 삼 점 넣어줘, 삼 점.
오.
안 되죠. 점수, 점수판이 없는데.
삼 분, 삼 분.
라인 쪽으로 보내, 보내, 라인 쪽으로 보내.
아우, 진짜, 아, 뭐야. 사, 삼.
블랙, 블랙. 안 들어간다. 안 들어가네. 오. 잠시만요. 오. 도영 괜찮아? 맞지, 맞지. 화이트, 화이트 볼로 할게요. 화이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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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트. 에이.
저 정도면 그냥 덜 되지 않나?
저 정도면 성우가 얼마나 괜찮습니다.
삼 점.
아, 이거 성한테는 맞겠다. 맞겠다, 이거.
아이고, 까비. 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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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킥.
도영 괜찮아? 십사 초. Nothing, nothing, nothing. 어, 아니야. 플레이하세요, 플레이하세요. 미스콜이, 미스콜 플레이하세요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아, 성우 카드면서.
네, 얼마.
저 그냥 겁, 그냥 겁주려고 한 건데 그냥? 야, 너 찍을 생각 없었지?
이거 유리한 쪽으로 나왔겠다. 오씨.
오, 어우, 야.
와. 어, 어, 잠깐만요, 잠깐만요.
이거.
아프겠다. 어, 괜찮아?
아, 상욱이 힘든 거.
어, 다행이다.
<laughs> 다행이다.
박아서 어디 뭐, 어.
다행이다. 그나마 다행이다.
무게가 양양이 없지? 어, 그래도 마지막에 멋있게 끝내서 다행이다.
일 분 삼십 초, 일 분 삼십 초. 게임.
에스케이도 깜짝 나왔다. 그래서 성 존나 멋있게.
오케이, 고고고고고, 고.
추천이 추천이 있어.
영수.
아, 나온 거야?
영수, 영수, 영수.
아, 너무 웃기네.
아, 깜짝 놀랐네. 이제 심하게 났어.
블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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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블랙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이거 아니야.
삼 점.
화이트, 화이트, 화이트. 화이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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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트.
고고고고고. 일 분, 일 분, 일 분 남았어, 일 분 남았어. 자, 아유, 까비. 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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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
아, 까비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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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슬프다, 슬프다.
눈물 난다.
아, 슬프다.
이 점, good shot. 사십오 초.
야, 정, 야, 번호 방금 바꿔 나가지 않았냐? 마지막에? 이거? 이상하게 나가는데? 점수 어떻게 돼요?
오십이 대 오십일.
점수 오십이 대 오십일 아닌가요?
오십, 오십사 대 오십일 아니에요?
네?
오십사야, 오십.
오십이 대 오십일 아니야? 우리가 오십이 방금 넣어서 오십이 된 그거 아닌가요?
아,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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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대로 가, 저기대로 가.
어, 약간 저쪽으로 할게. 그럼 우리로 할게.
네, 우리 저 우리 오십이, 공사 오십일.
네, 화이트 볼로 다시 하겠습니다.
이십칠 초. 십구 초, 십구 초. 이 점 차, 이 점 차.
정말 잘 듣네.
진짜 말을 왜 이렇게 얄밉게 하냐, 도희 형.
개야?
아우, 진짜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
아, 오 분이잖아. 오 분 남았는데.